엄마 빨리, 엄마 빨리,
응, 가자. 엄마 가고 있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아빠 빨리.
어, 이제 배워봐. 이진아 눌러줘.
안 나, 얘는 높아.
이건 아직 안 타.
<laughs>
가서 꽉 안아줘. 근데 이제 많이 보고 싶었대.
원래. 마마, 마마. 응.
음, 기억을 하고 있네. 어?
응? 에? 아무도 없네?
마마.
엄마 산책 갔어. 엄마 산책하러 갔.
뭐 엄마 번호 따갔다.
맘마 오면은 이진이랑 여기 앞에서 놀자. 맘마 오면 엄마가 산책시켜줄게, 이진이랑.
응. 할머니 모시러 가자. 오키랑 매미가 엄청 온다, 이진아.
응.
그치, 들려? 매미 소리?
아빠, 끼, 아빠, 애기, 아빠, 끼, 아빠, 애기, 아빠,
응? 응? 아, 이진이 위에 있어? <laughs> 할머니 모시러 가자.
아빠자, 아빠자, 뭐?
응. 아니, 아, 아빠 차 말고 할머니 모시러 가는 거야.
응, 아빠자 아니?
가자. 응, 아빠 차 말고 안 돼. 할머니 어디 계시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저기 계셔? 가보자. <laughs> 할머니 여기 계신가? 할머니, 할머니. <laughs> 오키네.
안 들어오려고 그래, 얼른 가. 야, 이것이 더 좋아요. 이런 게.
응, 오키 안녕.
응. 되게 좋아요. 아이고, 진짜 이진이가 왔네. 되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되게 좋아요.
오키야, 이제 보고 싶었어. 오키 엄청 반갑나 봐, 이진아. 할머니.
아이고, 좋아, 새끼. 아이고, 좋아, 새끼. 아이고, 좋아, 새끼.
응. 오키 잘 있었어?
이리 따라가.
응, 응, 가, 할머니.
아이고, 내 사진 찍어줘. 아이고, 좋아, 새끼. 아이고, 아이고, 좋아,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거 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는 다 컸네.
마마, 마마끼, 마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이제 너무 신나? 오키 봐가지고 할머니랑?
어이구, 어이구, 좋아, 좋아.
<laughs> 오키가 이제 산, 산책시켜주네. 고모 할머니 저거 치는 거 봐봐. 테니스 엄청 멋있어. 멋있다. 응? 어, 이진이도 하고 싶어? 이진이는 오키랑 놀아. 오키 심심하대, 이진아. 이진아, 구경하는 거 재밌어? 응. 아, 그거? 이지 이거 타고 싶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아빠 올려줄게.
아예?
응, 자.
키, 키, 아야, 아야, 아야,
응. <laughs> 어이구. <laughs>
아야,
에이? <laughs> 또 이진이 타 있어요. 아, 얘 머리 하여간 머리가. 아, 신난다. 아유, 신난다.
응?
아이고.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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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우, 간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이리 주세요.
어이구, 어?
으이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응?
으쌰,
옳지.
옳지.
잘하네. 자,
자, 이진아,
아, 저거, 저거 타고
자,
이진아, 공,
싶어.
자, 강아지, 강아지.
공, 이진아, 공, 꽉.
으쌰.
어이? 그 말 탈 거야?
저거 타고 싶어?
말.
말.
옳지. 시작. 옳지.
어, 아니, 다, 다 안 해? 어?
아유, 이거 봐.
어, 어떻게 다 알아?
시작. 전화.
음.
음.
다르네, 오키. <laughs>
음, 말.
어, 이진이는 말에 아주 그냥 빠졌구나.
전화. 시작.
<laughs>
아유, 신난다. 아유, 신난다. 이? 이거는 이진이가 찍 붙여.
이진 붙여줘, 찍찍이.
어디 갈 거야?
엄마,
엄마한테? 어?
고모 할머니 빠빠이.
놀러 올 거예요? 빠빠.
고모 할머니 안아줘, 또 봐요.
아우, 아우, 이뻐라.
오키 안녕.
어이, 아이고.
날씨가 흐려서 가. 어, 아기 원숭이. 원숭이 해야지.
둘이 옷 똑같이 입었다고.
와, 바나나 먹다.
진짜야, 진짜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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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얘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아, 빠빠이. 안녕. 저기 자고 있다, 이진아.
얘들아, 절로 가자.
저리로 가자.
오.
어, 또, 또.
어?
얘 둘 다 눈은 뜨고 있어, 근데.
우리 뭐 보러 간다고?
기, 옳지,
예.
기린.
기린.
맛있어?
이진아, 나 뽀뽀하겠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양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화가 나서 박치기를 할 때는 약 일 톤 정도의 힘을 낼 수 있는 우리 남자 친구들까지 모두 만나보았다면, 자, 프리동에서 이번에는 아까 만나봤던 알파카 친구들을 조금 더 하기 때문에 여름에 굉장히 덥겠죠. 그래서 저희가 예쁘게 미용을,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부터 앞쪽에 있는 거대한 동굴 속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 많이 위험할 수 있으니 보여요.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저 양쪽에 굉장히 멋진 동굴 벽화가 보이, 이 사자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가면 멋진 동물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 갖게 된 여자아이입니다. 자, 특히 우리 뽀티는 이 미터 정도의 키를 가지는 아파트 일 층 높이까지 자라납니다.
야, 이진아, 길이 목 엄청 길지?
굉장히 큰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은 더 가까이서 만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고요.
목 엄청 길어.
줄무늬가 멋있는 동물 친구 등장했어요.
한번 진짜 시원해.
아, 뭐야, 뭐야. 이진아, 좋아?
한 번 더 들어갈래? 안 돼? 아이고, 어떡해. 아빠 등 봐봐.
막 안겨다니면 더워가지고 잡아갔어. 더운 애기 잡아갔어.
되게 귀엽냐, 이렇게 이러고 있는 게. 오, 아, 들어갈 거? 가자. 가자.
이지 잘 타. 겁나 잘 타.
유진아.
사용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지금 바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왜 이렇게 재밌게
자동차 손에 지고 잡, 잡고 양손 꼭 쥐고 자네.
귀엽다.
이진아, 고기 먹으러 가자. 어? 왜 기분이 또 안 좋아? 삼촌이 또 괴롭혀가지고. 어?
이제 고기 사줄까? 아니야?
아니야.
그럼 삼촌이 다 먹는다.
삼촌이 미안하대.
어?
삼촌이 미안하대. 고기 먹으러 가자.
에? 어, 하트, 하트 뿅.
어, 하트 해주고 있는 거구나. <laughs> 기분 풀렸나 보다. <laughs> 아, 아, 알았어. 아. 맛있어? 갖다 놔야지 그냥.
<laughs> 고기 먹고 싶어? 후 부는 거야? 아니 괜찮아, 안 불어도 돼. 아, 아빠가 불어줄 거야. <laughs> 아, 고기 줘? 아, 연기가 위로 올라와 막? 어, 맛. <laughs> 신기해? 어? 어? <laughs> 우와. 없어졌어? 막 바뀌어? 어? <laughs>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이진아.
일어서.
이거,
너 바닐라 어때?
이거,
이제 무슨 색? 가운데?
이거 안 돼.
아, 이거 안 돼? <laughs> 깐깐하시네. 저기 주세요. <laughs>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구나, 너. 엄청 많이 찍었네, 이모랑. 아, 거의 났어? 어.
아빠 안 돼.
아빠 안 돼.
음. 간단한 전에 안 되겠어.
이진, 지금 증명사진 찍으러 갈 거야.
네.
<laughs> 이진 여권사진 찍으러 가요.
엄마 꼬꼬.
이걸로 찍어줘?
응.
이걸로 못 찍어. 카메라로 찍어야 돼. 응, 출발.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출발, 출발.
아빠.
출발.
사진 잘 찍을 수 있어? 사진 잘 찍을 수 있어?
입 다물고 찍어야 돼, 이진아. 여권 사진은. 가능해? <laughs> 여권 사진은 뿌이하면 안 되세요. 어, 지금 조금 테토남 같아. 옷이 파여가지고.
그래?
옷이 좀 커, 이게.
빠빠 이거.
테토남인데?
빠빠 안 돼.
자, 가볼까?
카드.
가보자.
이진이 앉아보자. 앉아줘.
네, 설정하시면 증명할 수 있을까요? 한번 들어가면 막
네. 이제 쭉 펴, 허리 쭉. 어, 가만히. 정지. 어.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다.
확인하시면
잘했어. <laughs> 아, 여기 중에 고르면 될까요?
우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권을
네,
그게 제일
쓰셔야 되면
그거.
나을까요? 그게 제일.
네, 그거 가운데 거
네.
네, 이걸로 하시는 게 나아요.
할게요.
이진이 인생 첫 여권이네. 아니 뭐, 너 뭐 사인 있어?
아까 음.
아, 그게 아, 사인이야?
응.
언제 만들었어 사인? 아, 이진이 되게 남자답게 나왔다. 음, 음, 그 색으로? 음, 그 색으로 해. 음, 엄마 이진이 여권 만들어 봤어?
해가 쨍쨍한데 비가 와요.
어, 대본 줬어? 이렇게 뭐 국어책 읽듯이 읽어?
해가 쨍쨍한데
오늘 날씨가 유독 그러네.
비가 와요.
그렇대요.